안녕하세요. 정광진의 랜선여행의 정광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로마 여행을 떠나 보실까요? 떠나기 전 먼저 임마누엘 칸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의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그는 평생 집에서 100마일을 떠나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Wow.
100마일은 대략 서울에서 속초까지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칸트는 자신의 조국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는 누구보다 여행 이야기를 재미있게 했다고 합니다. 책을 통해 얻은 지식으로 말이에요. 우리도 비록 코로나로 직접 갈 수 없지만 저와 함께 로마로 떠나 보실까요? 제가 처음에 로마에 갔을 때 느낌은 많이 실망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차역에서 로마에 내렸는데 담배꽁초는 다 버려져 있고 역 근처가 너무나 더러웠습니다.
What?
그래서 실망하고 있다가 시내 구경을 하고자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걷고 있는데 제 앞에 콜로세움이 있는 거예요. 와우! 정말 웅장한 크기의 원형 경기장이 있는데 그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제 생각이 나는 정말로 로마에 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로마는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곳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콜로세움을 보는 순간 제가 실망했던 제 마음이 완전히 녹았습니다. 잘 왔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덧붙여 설명하면 이 사진에서 보면 많은 구멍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생긴 것이냐면 당시 대리석 장식들이 붙어있던 자리인데, 그런데 로마가 기독교가 되면서 그 장식들을 다 떼어다가 교회를 짓는데 장식했다고 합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이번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바티칸 박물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들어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많은 사람이 아침부터 줄을 서서 입장권을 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아주 지금 편하게 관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랜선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제가 많은 작품들을 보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두 명의 미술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르네상스의 거장 미켈란젤로입니다. 그는 조각가입니다. 그의 조각 작품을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구글어스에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라고 치면 홍제동에서 로마 옆에 있는 피렌체 도시로 바로 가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서 이 road view 마크를 누르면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갤러리아 델 아카데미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비드 상입니다. 굉장히 크죠? 이것도 5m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 다비드 상의 비율이 맞지 않습니다. 머리가 좀 큰 것이죠. 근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바라볼 것을 생각하여서 미켈란젤로가 만든 것이죠. 이런 각도로 보면 정확한 8등신의 다비드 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높이에서 보면 정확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 상이지요. 그의 다른 작품은 성 베드로 성당에 있는 피에타입니다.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대리석으로 정말 살아있는 사람처럼 만들었습니다. 저 무릎과 복숭아뼈와 마리아의 옷을 보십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Wow.
그런데 의문점이 있습니다. 꼭 마리아가 주인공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각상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이 조각상을 하늘에서 보니 그 의문이 싹 사라진 것입니다. 보이시나요? 예수님의 몸을 웅장하게 조각해 놓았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본 시선에서 이 조각상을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 랜선 여행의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실제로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방탄유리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 정신 나간 사람이 내가 예수라 하여 망치를 가지고 마리아 상을 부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일부 부분이 손상되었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다시 돌아오면 당시 율리오 2세 교황이 그의 능력을 보고 그를 초청하여 시스티나 성당에 천장화를 그릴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Nope.
왜냐하면 자존심이 상한 것이지요. 그는 그림은 조각보다 하급 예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교황의 권한이니 그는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교황청에 있는 시스티나 성당에 천장화를 그렸습니다. 그 중에 유명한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 다 아시죠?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천지창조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은 잘못된 일본인들의 명칭을 우리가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은 천지창조가 아니라 천장화입니다. 보면 그가 조각가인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다비드상과 피에타에서 보여주었던 사람 신체의 근육들을 그림으로 잘 표현한 것이지요.
여기서 보면 아담은 생기가 들어가기 전이라 손가락이 쳐져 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손으로 창조하신 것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아담의 얼굴과 대비됩니다. 하나님은 표정이 풍부하게 그려졌는데 아담은 무표정으로 그려졌습니다. 그에게 생기가 들어가기 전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천장에서 4년 동안 그렸습니다. 천장에 그리다 보니 물감이 눈에 떨어져 그는 시력을 많이 잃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천재 조각가는 천장화를 그렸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시스티나 성당에서 100m 정도 떨어진 교황청의 서명의 방에서는 르네상스의 또 다른 거장 라파엘로가 벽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라파엘로도 미켈란젤로의 그림이 궁금해서 그것을 보러 갔는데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란 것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근육을 가진 사람들의 그림을 보고 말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라파엘로의 벽화 아테네 학당에 미켈란젤로의 얼굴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를 그린 것인데 헤라클레이토스의 얼굴을 미켈란젤로로 그린 것이지요. 그럼 여기서 라파엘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라파엘로는 미켈란젤로와 다른 길을 갔습니다. 이 그림을 볼까요? 이것은 사도 베드로의 구출이란 작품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감옥에서 천사들에 의해 구출되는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여기서 대단한 점은 빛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갑옷에 반사된 빛을 표현한 것이죠. 이렇게 두 거장의 작품을 보았습니다. 조금 지루하셨나요?
Nope.
사실 제가 이렇게 로마 여행을 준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로마 여행을 가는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왜 로마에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전 세계에서 에어컨도 나오지 않는 바티칸 뮤지엄에 갈까요? 그 이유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로마는, 콜로세움은, 판테온 신전은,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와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은 세월이 지나도 항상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이 사람들을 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로마에 가기 전에 로마를 무시했던 사람입니다. 지금의 로마는 관광업으로 편하게 돈 벌어 먹고 사는 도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로마인들은 로마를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보고 사람들이 로마를 찾는 것이고요.
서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서울은 미래도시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옛날 건물들을 지키기보다 새로운 첨단의 건물들을 짓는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로마는 그 건물들을 지키기 위해 폭염에 로마의 온도는 계속 올라가도 건물들이 망가질까봐 그들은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고 더위를 참으며 살아갑니다. 왜요? 로마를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 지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일교회는 어떤가요? 저는 우리 교회도 로마처럼 10년 후, 20년 후에도 이 자리에 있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교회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로마인들처럼요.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내 교회, 우리 교회란 생각을 가지고 생각해야 합니다. 대면 예배든 비대면 예배든 또 새로운 예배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제일교회 교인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고 그 예배들에 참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제가 너무 우리 교회만 이야기한 것일까요? 그럼 기독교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기독교 교회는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부족한 것이 없는 현대인에게 기독교를 전도하는 일은 어려운 일입니다. 90년대, 80년대처럼 교회에서 과자를 준다고 전도되던 시대가 아닙니다. 다시 교회와 우리나라의 기독교를 생각하면 우리 제일교회 교인들이 신앙을 지키지 않으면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교회는 이 땅에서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제일교회가 훗날에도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제일교회가 우리 교회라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교회 선생님들에게 받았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동생들에게도 베풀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교회가 이어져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일교회에 얼마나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까? 제일교회 여호수아 갈렙부 청년들, 제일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제일교회를 지키기 위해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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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